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열두 제자 중에 하나로서 디두모라 하는, 디두모라 불리는 도마는 예수께서 오셨을 때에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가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있을 때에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라 하나님이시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아멘. 오늘도 주 앞에 나와 기도하신 여러분들의 기도가 온전히 응답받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새벽은 별다른 알람 없이 잘 깬 것 같습니다. 정말로 비 내리는 소리 때문에 저희 목자관이 참 요란스럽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제가 있는 이 층은요, 이게 이 층이지만 그 일 층과 가까운 이 층입니다. 그래서 뒤에 지면과 맞닿아 있어서 비가 오면은 참 그 후두둑 후두둑 거리는 소리가 세차게 들립니다. 특별히 제가 자고 있는 방 바로 옆집이 신재현 장로님 댁인데 오늘 가끔 자다 보면요, 신재현 장로님의 목소리도 들릴 때도 있고요. 저희가 저희 동네가 조용합니다. 하필이면 비가 이렇게 내리는 날에는 그 빗소리가 참 듣기가 좋습니다. 근데 이렇게 세차게 비가 오는 날에는 가끔은 무섭습니다. 네, 빗소리가 정말로 무서울 정도로 내리는데 과연 이 비를 뚫고 몇 분이나 오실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가운데 여의도에서 오는 분도 계시고 정말 저 멀리서 이 비를 뚫고 오시는 여러분들을 보면서 참 대단하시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그렇게 오시는 그 일어남, 발걸음, 운전하는 모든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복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혹시 에이알 기계라고 들어보셨습니까? 그 요즘 이제 애플 워치라고 애플 그 시계라고 해가지고요. 오늘 이 저희가 애플 고글이라고 해서 요즘에 이렇게 그 고글을 이렇게 쓰는 기계가 하나 나왔습니다. 근데 그 기계를 딱 쓰면요, 앞에 여러 가지 장면들이 이렇게 펼쳐지게 되는데 오늘 그 장면이 정말 실제와 매우 비슷합니다.
어, 한 작년에 나 혼자 산다에서 한 아나운서가 오늘 그 에이알 기계를 쓰고 한 자기가 방이 한 두 평, 세 평 남짓이에요. 오늘 자기의 모든 일과를 마치고 그 집에 들어가서 이제 맥주를 마시면서 그 에이알 기계를 쓰면 마치 자기가 외국에 나가 있는 것 같은, 그 외국에 나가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오늘 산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그 모습을 보면서 에이, 저게 말이 돼? 근데 여러분 한번 가서 그 기계를 한번 써보세요. 그럼 진짜 그 소리들, 그 보는 것들, 우리가 분명히 가기 전에는, 쓰기 전에는 에이, 가서 뭐가 하고 있어. 근데 쓰고 있잖아요. 그럼 막 거기 날아다니는 <laughs> 뭐 잡으려고 이렇게 하고 있는 저의 모습을, 여러분들의 모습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계를 만든 사람들이요, 어떻게 이야기했냐면 앞으로 사람들은 더 이상 여행을 가지 않을 것이다. 왜냐하면 내가 보여준, 내가 만든 이 기계를 통해서 여행을 충분히 갈 수 있기 때문에 사람들은 여행을 더 이상 가지 않을 것이다 라고 호언장담을 했습니다. 근데 오히려요, 이 기계를 경험한 사람들이 그 다음 연도에 진짜 자신이 거기서 본, 에이알로 본, 오늘 기계로 본 그곳을 가려고 여행을 직접 더 많이 가게 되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은요, 이 진짜를 보고 싶어하는 욕구가 큽니다. 진짜. 그래서 우리나라 속담에도 백문이 불여일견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한번 직접 보는 게 훨씬 더 낫다라는 거예요. 아무리 그래픽이 잘 구현되고 실제인 것처럼 느껴져도요, 진짜를 보고 싶어합니다. 이 사람들은 직접 보는 것에 아주 큰 의미를 둡니다. 그래서 내가 봤다, 내가 경험했다라고 말하는 것이 어떠한 사실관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바탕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싸울 때도 보면 어때요? 네가 봤어? 네가 들었어? 막 이런 얘기들 하잖아요. 오늘 좀 어렵게 이야기하면요, 증인이 되었다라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내가 어떤 이야기를 하다 보면 내가 봤어? 내가 들었어. 하지만 신앙의 영역은요, 이러한 인간의 오감, 특별히 봤다라는 것으로 명확하게 체험하기 어려운 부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성경에서 성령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하죠. 뱀의 혀처럼 갈라지는 장면들, 바람에 부는 모습들. 근데 여러분 정말 솔직하게 얘기해 보세요. 성령의 뱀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을 본 적 있으세요? 저는 없어요. <laughs> 저는 그렇게 성령 집회도 다녀보고 성령 체험도 해봤지만 성령의 불처럼 갈라지는 거 본 적이 없습니다. 성령의 바람? 글쎄요. 한참 막 그 빈야드라고 해가지고 막 이렇게 바람하고 장풍 쏘고, 저는 꿋꿋이 서 있었던 <laughs> 사람 중 하나입니다. 다 넘어지는데 저는 안 넘어지더라고요. 안 느껴져요.
오늘 인간의 오감으로는요, 가끔 일어나지가 않아요. 가끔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신 것처럼 저도 저 낙산공원에 어느 날 걸을 때에 불타지 않는 나무가 있어서 광섭아 이리 와라. <laughs> 그럼 제가 거기를 가서 거기서 이제 거룩하게 신을 벗고 기도를 받고 하나님의 응답을 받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제가 가끔 하는 이야기지만 예수님께서 실제로 살아계셔서 지금 유튜버 사역을 하고 계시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실제로 이 혜화에 오셔서 아니면 전국 투어를 <laughs> 다니시면서 내가 예수다 얘기해주면 얼마나 우리가 더 좋겠어요. 오늘 여러분들이 성경에서도 보셨지만 이 도마라고 하는 사람의 이야기가 참 저의 모습 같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나타나셨습니다. 그러면 내가 직접 보지 않고서는 믿지 못하겠다. 그 말이 진짜 인간의 생각이에요. 여러분 그러지 않으시겠어요? 특별히 이 유대인들에게는 부활이라고 하는 것은 상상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물론 여러 사람을 부활시켰지만 오늘 그 부활의 모습을 이 제자들이 보기에는요, 그리고 예수님의 표현에 맞춰보면 잠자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직접 죽은 걸 내 눈으로 본 적이 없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어떻습니까? 봤습니다. 예수님이 죽었다는 이야기도 들었습니다. 증인이 너무나도 많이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부활했다? 믿기 어려운 것이죠. 수많은 사람들이 부활했다라고 말하고 있지만, 제자들이 부활했다고 말하고 있지만 도마의 반응이 극히 정상입니다. 하지만 내가 직접 보고 내가 직접 경험하고, 하나님께서는요, 구약의 시대 때 이미 그러한 모습들을 구약의 사람들에게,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열 가지의 재앙들을 보여주시고요, 홍해가 갈라지게 하시고요, 여리고가 넘어지는 모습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셨습니다. 또한 그들이 배고프다고 할 때에는 만나를 허락하시고 또한 메추라기도 허락하셨습니다. 때로는 모세를 통하여서 기적을 보여주셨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그들은 매 순간 보고 느꼈고 먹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어려움 가운데 맞닥뜨렸을 때, 그리고 그들이 이스라엘의 삶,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의 그 모습을 보여주었을 때, 사사의 시대 동안 예수님 하나님께서는 이백 년이 넘는 그 시간 동안 자신의 모습을 계속해서 드러내 보이셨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의 결말이 어땠습니까? 하나님을 제대로 믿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오감의 영역을 다 활용하셔서 그들에게 보여주셨는데 그들은 믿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바꾸십니다. 이제는 그들 가운데 어떠한 기적과 이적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영역으로 이끌고 가심을 저와 여러분들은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즉 이제는요, 우리가 하나님을 보고 듣고 느껴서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믿어서 보고 듣고 느끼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고 사도 바울은 히브리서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믿으면 보이는 것입니다. 믿음을 가진 사람은 이 세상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된 것임을 깨닫게 됩니다. 믿음을 가진 사람은 이 세상이 하나님의 뜻대로 굴러가고 있는, 움직이고 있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믿음을 가진 사람이 내가 누구인지를 올바로 알게 됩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읽은 이 도마는요, 제자들에게 예수님을 눈으로 보지 못하면 부활을 믿지 못하겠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나선 팔 일이나 지납니다. 제자들은 도마가 함께 집 안에 있을 때 오늘 성경에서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문이 닫혀 있을 때 갑자기 뿅 하고 등장하십니다. 문이 닫혀 있다라고 왜 굳이 얘기하고 있을까요? 예수님의 신적인 모습을 그들에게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는 도마의 말을 있는 그대로 인용하시면서 말씀하십니다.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도마가 그 전에 그렇게 얘기했거든요. 내 손을 넣지 못하면 믿지 못하겠다. 이 말씀을 들은 도마 입장에서는 가슴이 철렁했을 것입니다. 이때 분명히 이 도마는요, 예수님을 보질 못했어요. 예수님이 함께하고 있지 않다라고 생각했어요. 내 옆에서 내 눈에서 함께하지 않았던 그분이 내가 했었던 그 말을 그대로 인용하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요, 도마를 질책하기 위해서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 아니에요. 그를 힐난하기 위해서, 그를 혼내기 위해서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은요, 도마가 함께하고 있지 않다고, 보이지 않다라고 말하는 그 순간에도 예수님께서는 그 옆에 함께 있었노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단지 도마가 믿지 못해서, 다음 도마에게는 믿음이 없어서 보지 못하고 느끼지 못했다라는 것이지요. 지금 우리의 육신으로는, 육신의 눈으로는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렇잖아요. 지금 여러분 옆에 하나님이 있음이 보이십니까? 성령님이 보이십니까? 아니요. 보이지 않아요. 저는 어쩌면 영안이 열리지 않아서 안 보이는 걸 수도 있겠죠. 하지만 저는 하나님이 보이지 않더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우리의 곁에, 우리의 속에 계심을 믿습니다. 때로는 그럴 때도 있어요. 정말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걸까? 하나님이 나와 정말 함께하고 있기는 할 걸까? 함께 하신다면 왜 내 삶은 이 모양 이 꼴일까? 그럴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어떠한 환경과 어떠한 상황에 있든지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 안에 하나님이 함께하고 있음을, 나를 사랑하고 계심을, 나와 함께 하시고 내 인생을 이끌고 계심을 믿는 것, 믿는 것. 오늘 그 믿음이 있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 칭찬하십니다. 여러분, 도마뿐만 아니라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눈으로 보지 못했음에도 믿지 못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나가보십시오. 전도할 때 가장 힘든 부분이 이거 아닙니까? 예수님을 만났다, 예수님을 경험했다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정말 예수님이 있어? 예수님이 보여? 저도 가끔 저희 딸에게 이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둘이서 이런 얘기를 나누면 참 어려운 부분이 이겁니다. 어떻게 해야 예수님의 살아계심을 알려줄 수 있을까? 어떻게 느끼게 할 수 있을까? 근데 얼마 전에 제 딸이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예수님을 봤대요. 그래서 전 놀랐어요, 사실은. <laughs> 얘가 무슨 큰일을 겪었나. 그러더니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저희 집사람이 이제 쓰레기를 버리러 나가는, 나가서 혼자 있는 시간이 있었답니다. 집안에서 혼자 있는데 그 안에 자기가 옛날에는 무서웠대요. 두려웠대요. 근데 엄마가 없는데도 자신의 마음이 평안함이 느껴졌대요. 그리고 자신의 마음에 보호하심이 느껴졌대요. 근데 그 어린아이가 이 평안과 보호를 어떻게 생각했냐면, 아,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셔서 내가 이렇게 마음이 평안하구나, 보호하시고 계시는구나. 깜짝 놀랐습니다. 뭐 딸 자랑을 하는 것이 아니라요. 아, 이 어린아이에게 하나님께서 이러한 감정들을 주게 하고 이러한 감정들을 통해서 이 아이가 예수님을 봤다라고 고백하는 것이, 아, 하나님이 어쩌면 지금 저와 여러분처럼 때가 많이 낀 사람들, 봐야지만 믿는 이 때가 낀 세상 가운데 굴러다니면서 때가 낀 우리에게는 그 마음이 쉽게 들지가 않아요. 근데 하나님이 정말 어린아이와 같은 그 믿음이 얼마나 귀하고 소중한지를 다시금 깨닫게 되었습니다. 내가 어떻게 하면 믿을 수 있을까? 내가 어떻게 하면 그 예수님을 만날 수 있을까? 고민하고 생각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어떻게 그 방법들, 내가 어떻게 노력하는 것들, 내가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하면, 내가 얼마나 노력하면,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냥 어린아이와 같이 순수하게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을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믿음의 단계들, 믿음의 뭐 이런 얘기들, 설마 수많은 서적들이 있지만 저는 그 서적들보다 더 중요한 건요, 일단 믿는 겁니다. 믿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예수님을 직접 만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이 내 옆에 나타나서 광수가 부르지도 않아요. 하지만 오늘 우리가 성경의 말씀을 믿고요, 그리고 이 세상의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의 그 증인된 삶의 이야기를 듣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믿는 자들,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복되도다. 하나님은 그들 가운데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보지 못하고 만나지 못하고, 하지만 그럼에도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여러분, 이 복이 된다라는 말 가운데는 한 가지의 말이 숨겨져 있습니다. 복을 받는다, 그런 말의 의미가 아니라요, 여러분들이 복의 근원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복을 가진, 복을 받는 사람이 되지 마시고요, 복을 가지는 사람이 되시기 바랍니다. 정말 이거는 큰 차이예요. 복을 가진 사람이 복을 줄 수 있는 거예요. 복을 소유한 사람이 복을 알려줄 수 있는 거예요. 복을 가진 사람이 그 복을 흘릴 수 있는 거예요. 그냥 한번 내가 복받은 사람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복을 소유하신 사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아브라함처럼 이삭처럼 야곱처럼요, 그 복을 소유한 사람이 돼서 그 복을 자녀들에게 그리고 가정에게 흘려보내는 여러분 되시기를 오늘 여러분들 가운데 그 믿음으로 그 복을 소유하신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시며 또한 여러분들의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신 후에 삶의 자리로 돌아가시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아버지 하나님.